안녕하세요, 심으뜸입니다. 오늘 운동 주제는 cardio와 복근이에요. 그러면서 같이 코어까지 함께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처음부터 쭉 끌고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콘텐츠는 쏜리서치 크레아틴과 함께합니다. 쏜리서치는 미국 올림픽위원회뿐만 아니라 유에프씨와도 파트너십을 맺고 스포츠 영양 파트너로 함께한다고 하는데요. 컨슈머 랩과 같은 미국의 유명한 소비자 조사기관에서 최고의 브랜드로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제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운동이 끝난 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십 초 있다 시작하겠습니다. 다리를 벌리고 박수를 치면서 한 번씩 스텝을 이동해 주세요. 다리는 약간 뒤로 스텝을 밟듯이 살짝 뒤로. 그럼 옆으로 이동하기가 훨씬 쉽거든요. 큰 소리가 나지 않게. 층간소음은 밑에서도 <laughs> 받지만 이렇게 박수를 크게 치면 우리 버금이들이 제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laughs> 제가 살살 박수를 쳐볼게요. 우리 버금이들은 세게 쳐도 괜찮아요. 지금은 워밍업이고 다리가 크로스까지는 가지 않아도 돼요. 이따가는 크로스 동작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모든 운동은 오십 초 운동하고 십 초 휴식이에요. 자, 다음은 손을 이렇게 모아주시고 한쪽 무릎을 들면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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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옆으로 보면 무릎을 조금 더 끌어올릴 거고 양손은 무릎을 약간 마중 나가는 느낌이면 충분해요. 그러면서 이 팔과 무릎 사이에 있는 몸통을 위로 쭉 늘렸다가 수축하듯이 뱉는 호흡과 함께 진행해주세요. 팔은 너무 많이 내려가지 않고 내가 복부, 몸통의 힘으로 무릎을 높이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좋아요. 달리지 않아도 되고 뛰지 않아도 돼요. 좋아요. 자, 머리 뒤로 깍지하시고 스탠딩 트위스트 갈게요. 트위스트. 자, 마찬가지로 상체는 거의 고정이고요. 무릎을 먼저 위로 끌어올려 주세요. 그러면서 내 팔꿈치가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반대쪽 무릎과 만나는 느낌이에요.
가슴을 반대쪽으로 살짝 틀어주시고요. 팔꿈치를 이렇게 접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슴과 팔꿈치는 활짝 열어주시고 가슴을 정말 조금만 비틀어주는 느낌으로 갑니다. 그러면서 한쪽으로 너무 내 몸이 틀어지지 않도록 복부 깊숙이 힘을 주세요. 좋아요. 호흡 뱉고, 자, 이번에는 한쪽 손 머리 뒤로, 반대쪽 손은 뻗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크로스. 계속해서 팔과 다리가 반대쪽 친구들이 만나거든요. X자 근육으로. 이때 반대쪽 팔은 뻗어주시고 반대쪽 다리는 바닥으로 곧게 뿌리, 내, 뿌리가 내려져 있어야 돼요. 힘차게. 팔다리를 크로스에서 마주하는 순간에 반대쪽 팔과 다리는 더 멀리 뻗어지는 느낌을 같이 사용해 주세요. 호흡 뱉고 좋아요. 키가 계속 커지는 느낌이에요. 이쪽 다리 뻐근할 수 있어요. 스탠딩 레그는 계속 뿌리가 박혀있는 느낌으로 중심을 잡아줘야 돼요. 자, 반대쪽도 갑니다. 계속해서 반대팔을 뻗어내줘야지 내가 다리를 끌고 올 때 몸이 한쪽으로 많이 쏟아지지 않거든요. 계속 두 가슴과 이 골반이 저를 바라보고 있고 다리를 끌어올릴 때만 몸을 살짝 틀어주는 느낌이에요. 뱉는 호흡과 함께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반복되는 시간 안에서 몸통 그리고 복부 근육이 살짝 단단해지는 느낌으로 배꼽에 힘을 줍니다. 잘했어요. 엉덩이가 벌써 아픈데? 안 되는데? 자, 다음은 팔을 뻗어주시고요. 크로스에서 발끝과 손이 살짝 터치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실제로 발가락 터치하셔도 되고요. 닿지 않는다면 터치되는 느낌만 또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드셔도 돼요.
멀리. 내가 내 몸을 찢었다가 뻗어주고 찢었다가 뻗어주고 반복적으로 내 몸이 트위스트 되면서 사선 X자 근육으로 몸 앞쪽에서 크로스 돼요. 너무 어지럽지 않기 위해서 시선은 계속 앞쪽을 주시해 주시고요. 팔다리만 교차돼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자 이제 살짝 뛰는 동작이 들어갈 거예요. 준비되셨죠? 자, 이쪽에서 시작할게요. 하나, 둘. 내가 잠시 스케이트 선수가 됐다고 생각하면서 사뿐히 반대쪽으로 이동하면서 중심을 잡고 크로스로 다리를 살짝 보내주는 거예요. 점프가 힘들다면 이렇게 걸으셔도 되는데요. 아주 조금이라도 가볍게 점프로 이동을 하고 발로 지면을 단단하게 고정시키면서 이동을 할 때마다 계속 몸이 같이, 몸이 막 틀어지거나 놀라지 않게 몸통에 단단하게 힘을 준 상태에서 진행을 해보는 거예요. 팔이 힘들다면 묶어두셔도 되고요. 어, 좀 자연스럽게 coordination이 된다 하면은 이렇게. 잘했어요. 자, 다음은 리버스 런지 동작과 트위스트 동작을 같이 할 거예요. 집중하셔야 돼요. 자, 뒤로 다리를 보냈다가 트위스트, 트위스트. 자, 맨 처음에는 이렇게 손을 묶어놓고 우리 앞에 했던 동작들이랑 계속 비슷해요. 내 몸을 돌려주면서 그 돌려주는 힘과 뒷다리를 가져오는 힘을 동시에 쓰는 거예요. 과하게 로테이션 안 해도 괜찮고요. 앞쪽 다리가 충분히 멈춰져 있는 안정, 안정 지지대 역할을 해줘야 돼요. 앞쪽 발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트위스트 하시면 되고 힘차게 위로 무릎을 끌어올리면서 트위스트. 좋아요. 다 왔습니다. 하나 더. 후. 엉덩이 한번 다리 털어주시고 바로 반대쪽 다리 갈 거예요. 자, 준비됐으면 갑니다. 똑같아요. 약간 몸을 사선으로 늘려줬다가 당겨주는 느낌이에요.
정면에서 트위스트가 되지만 트위스트하면서 살짝 몸이 로테이션이 되는 거를 그대로 이용해서 리듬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몸통을 틀어줍니다. 다만 위로 올라올 때 트위스트보다 내 몸이 위로 솟아오르는 게 일 번이어야 돼요. 키가 위로 커지고 앞쪽 발로 중심을 잡고 복부에 단단하게 힘을 주면서 좋습니다. 다 왔어요. Good. 엉덩이 너무 아프죠? 너무 잘했어요. 자, 잠시 쉬어가는 느낌으로 사이드 체인지. 하나, 둘, 몸을 계속 움직여주는 거예요. 우린 지금 홈트레이닝을 하고 있으니까. 자, 다리는 쭉쭉 쫙쫙 펴지 마시고 살짝 구부정한 상태에서 몸의 힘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데 팔다리를 좌우로 계속 움직여주는 거예요. 턱은 살짝 당겨주시고 목을 길게 유지한 상태에서 팔이 너무 이렇게 어깨랑 같이 올라가지 않게 자연스럽게, 하지만 약간 빠르게. 유산소성 동작이니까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아, 저 지금 삼 일 전에 풀코스 뛰고 왔는데 다리가 너무 힘드네요. <laughs> 자, 이제 내려가서 네 발 자세 취해주시고 bird dog 먼저 갈 거예요. 몸통 안정성을 생각하면서 복근 운동에 앞서서 코어 활성화할게요. 시작! 자, 내 몸으로부터 팔다리가 멀어졌다가 돌아오기를 반복할 거예요. 동작은 빠른 것보다는 천장에서 내려다 봤을 때 내 몸통의 네모난 박스가 무너지지 않는 걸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좋겠고요. 배꼽에 힘을 주면서 팔다리를 뻗을 때 목도 길어지고 척추도 길어지고 허리가 꺾이거나 무너지지 않도록 양 엉덩이에도 어느 정도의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배꼽에 힘주세요. 목이 길어져요. 갈 때보다 돌아올 때 조금 더 조심하면서 자, 곧바로 플랭크 동작으로 갈 거예요. 플랭크 자세에서 다리를 뻗어주시고 상체는 유지.
다리만 가져와서 발가락으로 매트를 터치하고 다시, 터치하고 다시 돌아가기를 반복할게요. 이때 상체는 계속 고정이기 때문에 손가락을, 손바닥을 넓게 바닥 계속 밀어내는 힘 써주시고요. 다리를 가져올 때는 골반이 너무 말리거나 허리가 무너지지 않게끔 엉덩이 높이도 유지하려고 집중해 주셔야 돼요. 다리도 쿵 찌르, 쿵 누르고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살짝 터치하고 돌아가는 느낌으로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우리 초급자 버금이들은 너무 많이 당겨오려고 하지 마시고 가, 가까운 곳으로 터치하고 돌아가시면 돼요. 오. 자, 잠시 rest position 했다가 곧바로 다음 동작이에요. 자, 이번엔 이 자세에서 중심을 잡고 터치, 터치. 한쪽 손으로 반대쪽 어깨를 터치해줍니다. 자, 굉장히 힘든 동작이에요. 복근이 찢어질 것 같아요. 자, 할 수 있다. 자, 제가 삼 일 전에 풀코스 마라톤을 뛰고 왔는데요. 복근과 하체에 근육통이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버금이들이랑 지금 홈트레이닝을 열심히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자, 배꼽 힘주고 아까 서서 했던 동작들 때문에 와, 양쪽 복사근에도 힘이 아주 잘 들어가는데요. 계속해서 온몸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터치하고 터치하고 집중, 집중. 후. 자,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누워주셔야 돼요. 누워주시고 <laughs> 머리는 뒤로, 다리는 이렇게 뻗어줄게요. 구십 도에서 레그 익스텐션, 구십 도에서 발바닥으로 멀리 저항을 밀어내듯이 내 몸은 여기 가만히 있고요. 다리로만. 허리는 바닥에 붙어 있고 배꼽에서 허벅지 안쪽이 멀어지는 느낌을 사용하세요. 자, 중급자 이상 버금이들은 상체를 올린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선은 배꼽. 너무 좋아요. 다리가 길어지는 느낌을 쓰세요. 엉덩이는 그대로 바닥에 붙어 있어요. 정말 내 몸에서 다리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후. 자, 다음은 레그 레이즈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미 충분히 복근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한 다리를 내렸다가 돌아오고 보냈다가 돌아오고를 반복할 거예요. 자, 양손 엉덩이 아래로 살짝 넣어서 골반 고정해 주시고 돌아오고 멀리 컨트롤. 자, 복근 운동할 때는 각도, 팔다리 움직일 때 내가 이 속도를 조절한다는 느낌으로 집중을 해주시면 훨씬 더 코어 근육을 잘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 동작은 보낼 때 호흡을 내실 수도 있지만 가져올 때 호흡을 뱉어주세요. 보내고 보내고 다리를 멀리 보낼 땐 스트레치 하듯이. 잘하셨어요. 자, 조금 더 복부에 집중을 하면서 이번에 리버스 크런치. 다리 각도 고정한 상태에서 골반을 들어 올리고 하복부에 집중합니다. 자, 무릎을 멀리 어깨 너머로 보낸다는 느낌을 쓰는데 배꼽 아래에 내 몸의 모양이 유지되면서 그대로 배꼽 아래 골반에서 롤링이 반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배꼽을 꽉 조였다가 컨트롤해서 풀어주는 느낌이에요. 다시 허벅지 안쪽 조여주시고요. 다시 컨트롤. 돌아갈 때는 조금 더 천천히. 너무 좋아요. 배꼽이 너무 아파요. 자, 다음은 scissors예요. 다리는 다시 펴고 준비. 상체 올라와서 한쪽 다리씩 살짝살짝 안아주세요. 저는 풀코스를 뛴 마라토너이기 때문에 오늘 각도를 조금 줄여서 진행합니다. 아, 햄스트링이 좀 지쳤어요. 하지만 우리 버금이들 가능한 만큼 다리를 길게 내 머리 위로 넘기듯이 두 다리를 쫙쫙 찢어주세요. 자, 배꼽 고정이고요. 골반 고정이고요. 다리를 동시에 스위칭하면서 다리 길이를 서로 멀어지게, 길어지게 사용해주세요. 좋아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후.
자, 다리는 내려줍니다. 어이구, 광고주님 죄송해요. 제가 방금 광고 제품을 살짝 건드렸어요. 자, 갑니다. 터치, 터치. 약간 트위스트 하면서 복근은 X자로, 그리고 손은 정말 반대쪽 발끝을 터치하는 느낌으로 뻗어주세요. 자, 목이 안 아프려면 턱은 약간 당겨주시고 복근을 써서 팔을 뻗어주셔야 돼요. 또는 반대손으로 이렇게 머리 뒤를 감싸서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나깨나 부상 조심, 바른 자세로. 또는 목을 살짝 들고 있는 상태에서 진행하시는 것도 강도는 높이고 집중도는 높아질 수 있어요. 와! 자, 거의 다 왔어요. hundred를 백 개 한 다음에 홀드 할게요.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와, 오랜만에 하니까 이십 개만 해도 힘드네요. 하지만 계속 가야지. 자, 마시고. 어, 배가 너무 아파. 우리 버금이들 제가 육십 개 정도 했을 거예요. 미안해요. 잠시 음소거. 자, 버텨주세요. 너무 벌써 끝나버렸지만 홀드하세요. 그리고 일어나 주셔야 돼요. 왜냐면 마지막 동작이 롤링 라커볼이거든요. 자, 앞쪽에서 발목을 잡고 발끝을 세워서 내 몸을 위로 길게. 자, 홀드하세요. 자, 굴렀다가 돌아옵니다. 버텨주셔야 돼요. 자, 그대로 굴렀다가 중심을 잡고. 좋아요. 지금부터 나는 공이다. 속근육에 컨트롤. 키가 계속 커지고 예쁜 모양으로 척추 마사지. 반동보다는 컨트롤로 척추를 예쁘게 하나하나 터치하고 돌아오면서 배꼽을 척추 안으로 쏙 넣어주세요. 오, 잘하고 있어요. 집중. 다 와가요.
와, 앞쪽으로 한번 쑥. 내 몸을 쏟아지도록 잠시 이십 초 머물러 볼게요. 좋아요. 오. 자, 오늘 운동이 끝났습니다. 재밌었다, 그쵸? 오랜만에 제가 이십 분 루틴을 준비했는데요. cardio 동작, 그리고 복근을 쓰는 동작들을 계속 넣어서 어떻게 보면 전신이 다 자극이 됐을 것 같거든요. 오늘 난이도가 어땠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저는 운동량이 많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또는 운동량의 훈련이나 운동 효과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크레아틴을 먹어주곤 하는데요. 크레아틴은 운동할 때 에너지를 빠르게 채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오늘 저와 함께한 이 제품은 쏜리서치 크레아틴인데요. 쏜리서치는 제품을 개발할 때 총 네 단계의 개발 단계를 거친다고 하는데요. 이때 불필요한 필러나 첨가제를 배제하는 no list 원칙을 모든 제품에 적용한다고 해요. 너무 안전하지 않나요? 그래서인지 쏜리서치 브랜드 자체가 좀 더 안전하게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일단 운동이 끝났으니 크레아틴을 섭취해볼게요. 이렇게 간편하게 한 포씩 타먹을 수 있는 스틱 타입이 있고요. 보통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는 두 포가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수에 먹을 때는 한 모금을 하고 공간이 남죠? 여기에 넣는 거죠. 잠시 광고 타임이라서 제가 아주 섬세하고 열심히 넣고 있어요. 크레아틴이 무향에 무맛이다 보니까 다양한 음료에도 같이 저는 섭취를 하는데요. 제가 러닝 끝나고 나서나 고강도 운동을 하고 나서는 이온 음료에도 자주 섭취를 이렇게 타서 하고 있어요. 재밌는 게 뭐냐면 어차피 이게 무맛이잖아요. 넣은 줄도 몰라요. <laughs> 근데 운동 후에 회복은 빠르게 돕는 거죠. 자, 가볍게 흔들어 줄게요. 끝! 아, 방금 에이에스엠알 같지 않았어요? 제가 앞서서 불필요한 첨가제를 넣지 않았다고 했는데 그래서인지 인위적인 그런 맛이 안 나서 저는 그 점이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쏜리서치는 미국 의료 전문가가 추천하는 임상 브랜드 일 위라고 하는데요. 메이오클리닉과 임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크레아틴까지 먹고 나니까 이제 운동을 다 한 느낌이 나는데요. 아, 아니죠. 여러분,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운동을 하고 이렇게 크레아틴을 먹고 수분 섭취도 했으니까 항상 운동 후에는 맛있게 먹는 것까지 챙겨주셔야 돼요. 알았죠? 오늘도 우리 버금이들을 위해서 댓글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운동이 어땠는지 또 소감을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사랑의 눈으로 한번 체크를 매일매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추워진 날씨에 우리 버금이들 감기 조심하고요. 부상 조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